자, 오늘의 마지막 경기 홍소의 승철, 청소의 장총의 대결이 시작되겠습니다. 자, 자세 낮추고 뿔각을 앞세워 봅니다. 승철과 장총. 자, 몸을 조금 더 풀어보는 두 싸움소. 자, 금일 제12경기를 두 싸움소가 어떻게 장식할지 두 분 조교사의 힘을 받아서 다시 한번 더 머리를 맞대겠습니다. 두 싸움소. 자, 뿔끝으로 괴롭혀줍니다. 청소의 장총. 자, 중앙에 서 있는 두 싸움소. 자, 오늘 마지막 경기까지 기다리기 힘들었나요? 자, 먼저 들어가는 승철. 물러서지 않습니다. 청소의 장총. 자, 살짝 거리 두는 두 싸움소. 다시 한번 더 들어갑니다. 승철. 자세 낮추고 밀치기. 다시 한번 더 승철. 자, 두 싸움소 모두 자신의 뿔각을 잘 이용하고 있고요. 계속해서 뿔로서 괴롭혀줍니다. 승철. 자세 낮추고 접근합니다. 청소의 장총. 자, 양측 싸움소 모두 상대의 뿔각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중앙에서 힘겨루기. 자, 옆으로 한번 노려봅니다. 승철. 살짝 밀어냈습니다. 홍소의 승철. 자, 조금 더 밀어보려는 승철. 방향을 바꿔주는 청소의 장총. 어제 경기에서 승리를 거뒀습니다. 두 싸움소. 자세 낮추고 밀치기. 자, 그리고 옆을 한번 노려볼 수 있을지 힘으로서 버텨냅니다. 청소의 장총. 장총의 옆을 노리고 있습니다. 홍소의 승철. 옆을 주면 위험합니다. 청소의 장총.
11살의 승철, 9살의 장총. 자, 다시 머리를 맞대는 양측 싸움소. 자, 경기 초반에 승부 보는 것을 좋아합니다. 양측 싸움소. 무승부까지 기록이 있는 홍소의 승철. 자, 어제 경기에서 1라운드에서 승리를 했기 때문에 컨디션 좋을 텐데요. 승철과 장총. 1라운드 경기 시간 4분대를 지났습니다. 자, 밀어봅니다. 승철. 크게 밀리지 않았습니다. 청소의 장총. 모래판 정중앙에서 계속해서 상체를 흔들어주는 양측 싸움소. 자, 이어서 힘겨루기. 다시 한번 더 살짝 거리 두는 두 싸움소. 머리 맞댑니다. 양측 싸움소의 대결 1라운드 경기 시간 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조금 더 중앙을 차지 한번 해봤습니다. 청소의 장총. 경기 시간 5분을 넘어서 2라운드로 들어가겠습니다. 승철과 장총 2라운드에서 승리 경험 양쪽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중앙으로 들어가려는 승철. 밀치기 자세. 자, 옆으로 한번 더 노려보려 했는데요. 반격 시도합니다. 장총. 자, 압박 시도합니다. 장총. 걸어 들어갑니다. 장총. 자세 낮추고 상대를 바라보는 승철. 자, 거리 살짝 두는 양측 싸움소.
불끝으로 상대를 괴롭혀주는 장총. 자, 울장을 살짝 등지기 시작합니다. 승철. 다시 한번 더 압박. 청소의 장총 들어갑니다. 장총 받아내주고 있는 승철. 울장 쪽 슬쩍 바라볼 수 있습니다. 장총. 자, 밀고 들어오려는 승철. 자, 두 싸움서 계속해서 뿔각 잘 활용해주고 있고요. 울장 쪽으로 들어갑니다. 장총. 외곽 쪽에 자리하고 있는 승철. 자, 싸움소들의 경기 끝날 때까지 알 수 없습니다. 살짝 뒤쪽으로 방향을 잡는 승철. 조금 더 몰아봅니다. 장총. 자, 좋은 위치를 자리 잡고 있는 장총. 반격할 기회를 찾고 있습니다. 승철. 좋은 압박감으로 승리를 가져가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12경기 마무리 되겠습니다. 경기의 정확한 결과는 양측 전광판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